피어슨이 정신이 이상했던 게 아니고요. 그냥 친레였어 에필로그? 그러게 여자 병사는 한번 나오고 말아요. 잠깐. 그 여자 병사 나왔을 때가 미션이 제일 재밌었어요. 솔직히. 그 잠입해서 스파이로 이렇게 암호 같은 거 퀴즈처럼 막 대, 대고 이러는 거 있잖아. 나머지 미션은 그냥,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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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 임무라는데? Come. Like Come on. Come on. 저스맨 찾기가 복표네요. 왠지 저스맨 죽었을 것 같지 않냐? 내가 처음에 얘기했지. 저스맨 죽을 것 같다고. 딱 저렇게 열정 넘치고 좀 착한 친구들은 일찍 죽게 돼 있어 이상하게. 그니까 수용소로 사용했던 곳을 아예 그냥 불태워버렸네 흔적을 없애려고 아주 나쁜 놈들입니다 졌으면 죽었을 것같아 지금 플레이 타임 7시간 정도 했습니다 They had them livin' worse than animals. From the looks of it, they were beaten, starved, and worked to the bone. 딱 보아, 아니 스메니가 죽었어. 스메니하고 뽀뽀도 못해봤는데, 그치? 뜸별림 안녕하세요, 슈가씨구나. 스타일스죠 얘는 스타일스 설마 스메니 시체가 여기 여자 임신하고 있는 여자친구도 버리고 구하러 온게 스메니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전역증까지 받았어 명예전역증 훈장까지 받거든요 근데 그거 버리고 여자친구 버리고 스매니 구해야 된다 해서 온 겁니다. 이게 스매니, 왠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 그러네, 여기 시, 시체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니야. 끌고 갔다는 거 보니까 아직 살아 있는가 본데, 스매니가 저 스매니라고, 이 주인공 데니얼스 친구입니다. 자, 이벤트 씬이죠 아, 저스맨 그러잖아 어렸을 때 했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으려고 지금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 You died right there in the snow. 형이 죽었구나. 그래서 아까 전에 형이 꿈같이 막 나타나서 저 복장으로 어떤 <laughs> 거예요. 형이 죽었구나. 아버지가 아니 고 형입니다 형. 그래서 자기 이제 도망치지 않으려고 그랬던 거야 스민이 구하려는 게. 형하고 근데 나이 차이가 좀 있나봐. 요형 굉장히 늙었는데. <laughs> 고생을 많이 했어 형이 스메인이 찾고 있죠 어? 독일군 소리 아 스메인이 아직 안 죽었나 봐 이렇게 미션하는 거 보면 근데 이거 주인공이 죽으면 너무 비극이죠 왜냐면은 여자친구가 임신을 했는데 주인공이 죽으면은 진짜 이거 나쁜 자식이거든 아무리 스메이니를 구하고 싶었어도 이건 아니거든 총소리 들려. 설마. 아. 어? 형의 목소리가 사년 파가 돼서 머리 속에 자꾸 들리나 봐. 요 그러네 스맨이 여기 있네. 근데 스맨이도 아까 용감했어. 독일군 그 사령관? 약간 지휘관한테 f 킹 i n g 여신아 먹으라 나치야 막 이랬거든. <laughs> 근데 그 와중에 인스타 와 SNS병 보소 사진찍.. 야 이러.. 이런... 아파죽겠는데 거기 사진찍고 있어. 있었... 정확히 스맨이를 찍고 있었어요. 있었 When history called, you answered. From all walks of life, you came to defend peace and freedom. I thank you, and the world thanks you. Wherever your path takes you, know this: you will always be amongst a brotherhood of heroes. Right, this is it, fellas. Trust me wanted you to have it, and yeah, you'll need it more than me.

What about you? You gonna react? I've 그 e e n away from Texas for a long time. <laughs> 뭐대 <놀람> 왜 그런게 있다잖아요? 실제 그 미군들 전쟁 참여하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베트남, 월란전 같은 거 참여하신 분들, 참전 용사들 이야기 들어보면, 전쟁 후유증이 진짜 어마어마하대요. 정신적으로 엄청 피폐해진다는 사람이. The end. 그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그런 게뭐 전쟁 후유증 약간 그런 거 아니에요? 다포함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 안에? The dream was different last night. This time we made it home, together. I can still hear the wolves' paw. Sometimes I still see them coming. But you showed me how to fight them. So this belongs to you. Because the sacrifice you made taught me that a hero will risk it all to save his brother. And you'll always be both to me. 응, 음, 애기 낳았네, 결국. <laughs> 자, 이렇게... 스토리 모드는... 캠페인은 여기서 마무리가 된것 같고요. 어, 일단 멀티는 제가 또 해볼 건데 캠페인에 대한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할수 있겠네요. 어, 그 캠페인 중에 가장 재밌었던 미션은 그 여성 군인이 스파이로 잠입해서 이렇게 암살하고 정복해내고 그런 미션이 재밌었고 나머지 미션들은 솔직히 다뭐 사실 똑같은 미션 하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전차랑 비행기는 조작감이 너무 아쉬웠던 부분이고 뭐 그래픽이나 이런 거는 이제 뭐 좋은 편이라 게임 몰입에 방해가 되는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어, 멀티를 해보고 다시 어, 이제 금액, 이제 게임 구매 금액이랑 이런 거랑 같이 또 평을 좀 해봐야 될것 같네요. 일단 캠페인은 음, 100점 만점에 한 60점 정도 주고 싶네요. 감사합니다.